범인이요? 특별히 이 황녀에게 예를 올리는 걸 면할 테니 알고 있는 단서가 있다면 전부 말해보거라.
당신은...
기분 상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저흰 환자에 관한 정보를 물어보러 왔습니다.
아이, 어, 오해하지 마. 우린 의뢰를 받고 상황을 조사하러 온 모험가 길드의 모험가야.
아, 그렇군요. 이 사람은 어젯밤에 바닥에 있는 운석을 만지자마자 혼수 상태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절대 운석을 만지지 마세요.
어리석은 가난이군. 본 황녀에겐 심연색 구슬의 신성한 보호가 있거늘 고작 암흑 결정 따위가 내게 무슨 위협이 된다는 거지?
아니요, 아가씨는 황녀님이시니 정확한 간언을 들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가? 음, 그럼 할 수 없군.
당신은, 당신은 모험가이시니 정확한 간언을 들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laughs> 가끔 이런 말을 해보는 것도 재밌네.
이 황녀님을 따라하는 건가? 흥! 천가지 세계가 정멸하는 비장한 소원을 범인이 어찌 헤아리겠는가? 하지만 그것도 어쩔 수 없지. 너한테 단죄의 황녀의 운명은 너무 버거울 테니까. 유!
여기도 쓰러진 사람이 있어.
기사여, 본 황녀의 물음에 답하라. 이 불행한 자의 상황은 어떤가?
어, 오, 온종일 잤지만 아직 깨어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없어요. 가끔 잠꼬대를 하긴 합니다만.
아, 못 걷겠어. 아, 진짜야. 일단 좀 쉴래.
저 사람, 왜, 왜 저러는 거야?
암흑의 꿈은 마치 선악과를 물고 있는 흉악한 짐승 같아. 칠흑 같은 두 눈은 나약한 자들을 심연에 빠뜨리기 마련이지.
그러니까 꿈속에 그를 유인하는 무언가가 있다고?
아직 증거는 없지만 황녀님의 직감은 항상 정확하답니다.
음, 좀 더 조사해보자.
안녕하세요. 전 환자들의 간호를 담당하는 수녀 에드나라고 해요.
이름을 대라. 악몽 속의 악랄한 자여!
죄송합니다. 수녀님께 하는 말이 아닙니다. 누워 계신 이분이 혹시 무슨 말을 했었나요?
돌아가서 일을 해야 한다고 말했던 것 같아요.
아, 수, 술이 아직.
아주 깊게 잠든 것 같군요.
이건 평범한 꿈이 아니라 저주였군.
깨울 순 없는 거야?
깨어봤지만 아주 잠깐 깨어난 뒤에 바로 다시 잠들었어요.
깨어났을 때 정보 같은 건 알려주진 않았어?
꿈에서 자신이 산 위에 있었고 엄청 춥다고 말했어요.
산 위에? 춥다고? 하...
설마 설산의 악마가 내린 서리의 저주? 샘물 정령이 수호하는 샘물 마을도 결국 악마의 땅이 된 건가? 하, 정말 골치 아프게 됐군. 하지만 괜찮다. 내가 단죄하기만 한다면.
저기 미안하지만 혹시 너희들 지금 시간 있니?
도라프 씨잖아. 무슨 일이야?
어, 뭐라고 해야 할지. 우리 마을 뒷산에도 운석이 있어. 마을의 앨런이라고 하는 녀석이 그걸 보러 가겠다며 혼자 뛰쳐나갔어. 운석이 얼마나 위험한지 너희들도 봤겠지? 그 녀석한테 무슨 일이 생길까봐 걱정이야. 그래서 나랑 같이 가서 그를 데려와 줬으면 해.
이렇게 위험한데 대체 거긴 왜 간 거야?
내 말이 돌아오면 내가 아주 혼 좀 내야겠어.
그래, 그럼 빨리 찾으러 가보자.